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어린이집 10년차 교사하고 있는 이하나라고 합니다. 네, 책을 놀이처럼 책과 친해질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. 아이들이 좋아할 수 있을 만한 주제의 책들을 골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탈 것이라든지 동물, 나들이 같이 친숙한 주제들의 책을 가까이 두고서 골라서 읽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이가 읽은 책의 내용을 확인하려 하기보다는요, 책을 놀이처럼 느끼게 하는 독후 활동이 필요해요. 색칠하고 그리고 줄 긋고 또 몸을 움직이는 재미있는 활동들이 책의 주제와 연결돼서 있으면 온몸으로 책의 재미를 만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지식의 습득이 아니라 아이들의 창의적인 활동을 유도하는 그런 활동이 좋을 것 같습니다. 편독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것보다는 아이가 좋아하는 주제를 충분히 접할 수 있도록 해서 책에 좀 흥미를 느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그 외에 흥미를 느낄 수 있을 만한 책들을 언제든지 볼 수 있도록 아이 주변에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아이들이 관심의 변화에 따라서 또 그 책을 볼 수가 있거든요.